안녕하세요, 리뷰닥터입니다. 제가 영상을 거의 삼, 사 개월 만에 올리는데요. 채널 관련한 여러 문제로 지금까지 영상을 올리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길지 않을 테니까 삼 분만 보고 가주세요. 제 상황을 간단히 설명하면 함께 채널을 운영했던 이해관계자들과의 문제로 세 달 전부터 노트북 영상을 올리지 못한 상황입니다. 법적인 문제까지는 아니지만 갈등을 만들면서까지 채널을 운영할 수는 없었어요. 이로 인한 제 손해가 꽤 생겼죠. 제 손해는 제가 책임지면 됐지만 가장 걸렸던 것은 제 노트북 영상을 봐주셨던 구독자님들이었습니다. 이런 상황까지 말해야 할지 말지 가늠이 잘 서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번 기회로 제 영상을 봐주셨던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게다가 오랜만에 새 영상이라 노트북을 기대하고 오신 분들이 계실 텐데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노트북 소개가 메인인 채널인데 노트북 영상을 올릴 수가 없으니 할 수 있는 게 마땅치가 않더라고요. 구독자는 적지만 그래도 일 년을 넘게 열정을 부은 채널인데 이런 식으로 묻어야 한다니 너무 마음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이 채널을 활용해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구독자님들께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에 리뷰 채널을 운영하면서 좋은 매트리스 사장님을 알게 됐어요. 그런데 제조에만 열중하시다 보니까 온라인이 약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돕고 수익도 내고자 온더베드란 매트리스 브랜드를 런칭했습니다. 오 개월 정도 정말 열심히 운영하면서 천 분이 넘는 분들과 이야기를 할 수 있었고 저희 매트리스의 좋은 품질을 소개할 수가 있었어요. 게다가 저희는 백 일 내에서는 사용하셨더라도 매트리스 상태에 문제가 없다면 무료 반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반품률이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대라서 좋은 매트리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저희는 과도하고 많은 광고보다는 고객 한 분 한 분에게 진심으로 상담을 해드리고 꼭 저희 제품이 아니더라도 다른 제품이 맞다면 그걸 추천드리는 것을 저희의 방향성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것에 집중하는 것도 바쁘다 보니까 광고가 필요한 시점인데도 어떤 광고를 해야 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렇다고 abusing을 사용하고 싶지도 않고요. 그러다 어느새 경쟁사의 abusing으로 인해서 순위가 밀리고 매출이 떨어지는 걸 경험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상황을 어떻게 타개할까 생각하다가 이 채널을 떠올리게 됐습니다. 제 애정이 담긴 채널도 살리면서 매트리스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들었거든요. 물론 이것이 저의 생각이기 때문에 실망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제 채널의 영상을 봐주셨던 모든 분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모든 분들이 만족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이라도 저의 상황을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저의 생각에 조금이나마 동의가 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도움을 청하고 싶었습니다. 노트북보다 더 심하게 매트리스 시장은 광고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무조건 이것이 좋다느니, 이런 레이어가 있어야 한다느니 정말 너무 어렵고 화려한 단어로 상세 페이지가 도배된 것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매트리스 또한 소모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상품이지만 교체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매트리스는 없는 거죠. 그런데 다른 업체들이 이런 부분에 대한 설명 없이 한번 팔고 끝나는 식으로 대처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희는 구매하신 이후에도 계속 불편한 부분이 없는지 여쭤보고 저희 제품의 보완할 점을 찾아서 계속 업그레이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다음을 요청드리고 있어요. 혹시 지금 매트리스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거나 주변에 매트리스에 대한 정보가 막연해서 힘든 부분들이 계시다면 첨부한 링크로 들어오셔서 상담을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실제로 저희 고객님 중 한 분이 저희 상담을 받으시면서 매트리스에 대한 공부를 제대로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매트리스에 대한 부분도 좋고 다른 매트리스를 물어보셔도 좋습니다. 같이 고민하고 공부하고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편하게 많이 물어봐 주세요. 정말 간곡히 도움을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매트리스가 궁금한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 저에게 물어봐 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말씀해 주세요. 어디에 계신지 몰라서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있어요. 아, 마지막으로 매트리스 영상은 저희 팀장님이 자주 출연해 주실 예정입니다. 당찬 여성분이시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럼 마지막까지 이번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